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이십삼 쪽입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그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의 일로 요한을 잡아 결박하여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당신이 그 여자를 차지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을 두려워하더니 마침 헤롯의 생일이 되어 헤로디아의 딸이 연석 가운데서 춤을 추어 헤롯을 기쁘게 하니 헤롯이 맹세로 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고 약속하거늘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여기서 내게 주소서 하니 왕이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함께 앉은 사람들 때문에 주라 명하고 사람을 보내어 옥에서 요한의 목을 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서 그 소녀에게 주니 그가 자기 어머니에게로 가져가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고 가서 예수께 아뢰니라. 아멘. 네, 오늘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며칠 남지 않았어요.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기대하면서 또 기다리면서 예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면서 그 이천이십삼 년도를 잘 마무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오늘 말씀은요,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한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의 죽음. 네, 내용은 그렇죠. 근데 여러분, 여러분 여기에 좀 큰 반전이 있습니다. 말씀을 집중하셔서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예수님의 제자였던 마태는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전해주셨던 내용을 기록하고 있었어요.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 에, 그 이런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는 저런 것이다. 그러면서 그 씨 뿌리는 비유, 그리고 겨자씨 비유, 뭐 그 진주 비유, 뭐 여러 가지 그 일곱 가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쭉 설명해 왔단 말입니다. 그런데 어, 갑자기 마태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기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쭉 설명했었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것이다, 이런 것이다. 이제 앞으로 우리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 뭐 이렇게 마태가 기록을 하다가 갑자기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 세례 요한의 죽음이 여기에 끼어들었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곳이니 우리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렇게 이루어가야 된다. 이런 내용이 들어와야 될 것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 우리가 책을 읽다 보면 아, 앞으로 이런 내용이 나오겠구나. 뭐 티비 드라마를 보더라도 드라마가 이런 전개로 가니까 이렇게 내용이 흘러가겠구나. 우리가 이렇게 유추해낼 수 있는데 마태복음을 쭉 읽다 보면 예수님이 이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곳이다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이 하셨던 행적들에 대해서 쭉 설명을 해주셔야 아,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렇게 이루어 가셨구나. 우리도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갑자기 세례 요한의 죽음이 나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왜 마태가 세례 요한의 죽음에 대해 설명하는지 그 의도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기를 원하고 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새롭게 우리의 마음들이 회복되어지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서 이천이십사 년도가 정말 우리에게 큰 은혜의 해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마태는요, 헤롯 왕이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딱 선언하잖아요. 그런데 헤롯이 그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두려워 떨었다.
여러분, 이게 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아니, 예수님은요, 사실 왕이 아니에요. 왕이 누구예요? 헤롯이 왕이에요. 그리고 그 헤롯 왕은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지만 분봉왕이에요. 로마가, 로마 황제가 너 이 지역을 다스려라 하고 왕의 자리를 내려준 그냥 분봉왕이에요. 돈으로 주고 돈을 주고 산 이 직책이거든요. 이 분봉왕 헤롯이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두려워 떨었다. 여러분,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일 절 말씀을 보면 그때의 분봉왕 헤롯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랬습니다. 그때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천국 복음을 선포하실 때, 그때를 말씀하는 거죠. 그리고 천국 복음이 선포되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나눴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선언한 그 내용입니다. 이제 헤롯이 다스리는 나라, 로마가 통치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선언한 거예요. 이 말씀이 헤롯을 얼마나 두렵게 하는 선언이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했어요. 병고침의 은사, 귀신이 내어 쫓겨나는 그런 역사, 막, 어, 그, 그 문둥병이 고쳐지고 앞을 못 보던 사람이 보게 되고 말 못하던 사람이 말을 하게 되고 막 손이 말랐던 사람이 그 손을 회복해서 다시 일하게 되고, 이 얼마나 놀라운 역사입니까? 그런 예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이요. 이 모습을 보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 잘 살아내고 있다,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과는 가장 가까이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구체적이지는 않지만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까지 세웠던 겁니다. 그러면 헤롯은 어땠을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 제사장들도 막 예수님을 질투하고 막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헤롯 왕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헤롯이 가장 큰 위협을 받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헤롯의 나라가 아니다. 로마의 나라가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요. 아우, 막 무서워서 벌벌 떨었을 거예요.
지금 자신이 왕이라는 자리에 있지만 예수님이 너무나도 위협적으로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죽였던 것처럼 예수님도 죽여야 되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그 헤롯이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헤롯이 요한을 죽이려 하되 무리가 그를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하더니. 여러분, 헤롯은요, 세례 요한을 분명히 죽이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죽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모든 것이 처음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두 번째는 쉬워요. 헤롯의 마음 가운데 세례 요한을 죽이려는 마음이 있었고, 결코 그 심지어는 결국에는 이 세례 요한을 죽였단 말입니다. 헤로디아를 통해서, 헤로디아의 딸을 통해서 세례 요한을 어쨌든 죽였어요. 그러면 두 번째는요, 쉬워요. 한번 해봤으니까. 양심의 가책도 훨씬 덜합니다. 여러분, 이게 사람의 악함이잖아요. 헤롯은 세례 요한을 죽이려는 분명한 의도가 있었지만 사람들의 반란이 두려워서 죽이지 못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마음이 예수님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죽이려는 마음이 있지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두려워서 예수님을 섣불리 건드릴 수 없, 없던 것일 뿐이지 그 죽이고자 하는 마음은 분명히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 헤롯은 세례 요한을 죽였죠. 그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어떠신가요? 말도 안 되는 이유 아닙니까? 자기 동생의 아내였던, 그러니까 헤롯 왕의 동생 빌립, 그러니까 헤롯의 동생의 아내, 그러니까 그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내 동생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삼은 것을 세례 요한이 아, 이건 옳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니까요, 그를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던 것 아닙니까? 죽이고 싶었지만 사람들이 두려워서 죽이지는 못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헤로디아의 딸에게 무엇이든지 달라는 대로 주겠다는 약속 때문에 세례 요한의 목을 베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동안은요, 세례 요한을 죽일 수 있는 명분이 없었어요. 그런데 헤롯이 그 헤로디아의 딸이, 딸에게 무엇이든지 주겠다라는 약속을 했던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잘 보세요. 팔 절 말씀에 보면 그가 제 어머니의 시킴을 듣고, 헤로디아가 시켰다는 거예요. 왜 헤로디아는 여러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헤롯이 어, 은연중에 그냥 그 스트레스를 헤로디아에게 계속 이야기하지 않았겠어요? 얼마나 사랑했으면 동생의 아내를 뺏어다가 자기 아내를 삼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그 아내에게, 그 사랑하는 여인에게 이것저것 막 이야기를 하면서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은데 명분이 없다. 죽이고 싶은데 명분이 없다. 그러다가 그 헤롯 왕의 생일날 헤로디아의 딸이 춤추는 것을 보고 무엇이든지 원하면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 이야기를 하고, 이건 왕의 입에서 나온 말이니까 꼭 지켜야 되는 법 아닙니까? 왕의 말은 법이잖아요. 근데 이 헤로디아의 딸이 세례 요한의 목을 구했다는 거죠. 이제 명분이 생긴 거예요. 내가 약속했던 건데 어떻게 안 들어줄 수 있냐. 여러분, 사람들에게도 그렇게 예, 이야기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자기는 쏙 빠져나가고 헤로디아의 딸이 나쁜 거예요. 아, 아주 교묘한 여우 같은 그런 모습 아닙니까? 세례 요한 그 죽이고자 했지만 뚜렷한 명분이 없었는데 이 헤로디아의 딸이 명분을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죽일 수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앞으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돌아가시게 될지를 보여주는 대목 아닙니까? 예수님께서도 말도 안 되는 죄목으로 돌아가셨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신성모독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조차도 그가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죄가 없으셨지만 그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셨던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우리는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까? 물론 대부분의 신앙인들은 아이, 당연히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요. 예수님을 왜 두려워하고 예수님을 왜 거절하겠습니까? 우린 그런 명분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런데 실상을 들여다보면 예수님을 기다린다기보다 예수님 조금만 늦게 오시면 안 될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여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앞에서는 우리의 죄가 너무나 명백하게 밝혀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잘 이해가 안 가시죠? 여러분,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 있으신가요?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면 여러분은 구원받으실 수 있으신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부끄럽지만 저도 자신이 없어요. 누군가를 미워하고 질투하고 용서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욕심냈던 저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너무나 부끄러워서 예수님께서 지금 오신다고 말씀하실 때 예수님 조금만 더 시간 주시면 안 될까요? 제가 요거, 요것만 좀 바로 잡고 그 다음에 오시면 안 될까요? 이런 마음이 저에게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헤롯이 왜 세례 요한을 미워했습니까? 헤롯이 왜 예수님을 두려워했습니까? 그 말씀 앞에 내 죄가 너무나 확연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라는 것이 너무나 확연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아 그냥 세례 요한이 미웠던 거예요. 예수님이 두려웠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죄가 낱낱이 드러나게 된다면 우리도 역시 헤롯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말과 내 생각과 내 언행이, 내 삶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했는가? 아니면 부끄러운 모습이었나? 정말 예수님 지금 오신다고 말씀하시면 내가 정말 예수님, 아이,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할 수 있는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 조금만 있다가 오시면 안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것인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우리의 삶 속에 들어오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지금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겠다고 말씀하실 때 아멘으로 화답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어서 오시옵소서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환영하는 모습으로 우리의 이천이십사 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마태는요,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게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절 말씀을 보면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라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하더라 그랬습니다. 헤롯 왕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 신하들에게 세례 요한이 부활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으니.
여러분, 헤롯이 세례 요한이 부활했다는 증거로 무엇을 이야기하는 겁니까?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도다. 세례 요한이 부활했다는 증거가 뭐냐면 예수님의 하시는 일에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다. 그러니까 이런 능력이 나타난 이유가 뭐냐? 세례 요한이 부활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활의 증거라는 거죠. 이 말씀을 통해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부활에 대한 생각이 조금 이해가 되지 않으십니까? 아, 그런 거구나, 부활은. 이때 당시의 사람들은 부활을 이렇게 생각했구나. 여러분, 그 당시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보고 엘리야라고도 했었어요. 구약의 그 큰 능력을 행했던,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던 그 엘리야. 엘리야가 다시 살아났다. 그 이 예수님을 향해서 엘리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세례 요한이라고도 했죠. 예수님의 능력이 그런 선지자들을 생각나게 했다는 거예요. 그럼 당시 사람들이 보았던 예수님의 능력은 어떤 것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병을 고치고요, 귀신을 내쫓고요, 가난한 사람들, 멸시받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언함으로 희망을 주시는 그런 사역들 하셨던 거예요. 아무도 신경 쓰지 않고 거들떠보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가가셔서 이웃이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들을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앞으로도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께서 그 들의 꽃도 아끼시고 하늘에 나는 새도 그렇게 돌보시는데 너희들을 하나님께서 왜 사랑하시지 않겠냐? 너희들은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어라. 이렇게 희망을 주시는 그 말씀에 능력이 있었던 거죠. 절망에서 사람들을 일어나게 하고 아픔을 회복시키고 눈물을 씻어내는 그런 힘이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생각해 보십시오. 절망에 빠졌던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니까 아, 이제 끝났구나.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했는데 이젠 다 끝났구나.
이제 우리는 어떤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될까? 근데 예수님이 나타나셨죠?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지 않습니까? 절망에 빠졌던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전해주셨던 복음을 어떻게 다시 힘을 내어서 전할 수 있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주셨던 말씀의 능력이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전달되었기 때문 아닙니까? 성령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그냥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정말 제자들의 가슴에 실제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모든 말씀이 이론으로 설명된 것이 아니라 피부에 닿았기 때문에 이것이 진정한 부활의 능력이었던 거죠. 헤롯, 여러분 헤롯 역시요, 세례 요한이 두려웠고 세례 요한을 죽인 다음에도 여전히 근심하면서 두려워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세례 요한을 떠올리고 그 놀라운 능력을 부인할 수가 없어서 세례 요한이 부활했노라 이렇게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이론이 아니라 피부로 와닿고 있으신가요? 예수님의 말씀이 여전히 우리에게 희망이 되고 우리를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의 능력이 되고 있으신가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면, 예수님을 무서워하고 있다면, 그리고 이 세상이 우리에게 위협이 되고 있다면 아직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지 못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말씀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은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고 회복시키시고 성령님을 통해 지혜와 능력을, 세상을 이길 힘을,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감정과 모든 상황과 모든 환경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말씀 세례 요한의 죽음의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예수님의 부활이 어떤 능력인지를 가르쳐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거절하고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죄악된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시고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고백해야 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를 회복하고 치유하고 다시 일어나게 하는 능력이 됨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며 이전에 나는 죽고 이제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아나게 되는 역사가 이천이십사 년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소망을 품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기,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